감동을 못 받았다고? 라스트, 홀로 남겨진 미약한 빛. 어, 어, 네 얘기 아니야, 케인. 넌 언급할 가치도 없어. 탁월해. 우주의 섭리다. 영원히. 네! 음, 내 작품은 창조를 초월하지. 이 총탄은 영혼의 한 조각일 뿐. 유한한 존재들은 내 작품에 감탄할 수밖에 없지. <laughs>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 예술이 우리 모두를 집어삼키리. 나는 적막의 신, 그리고 너희 모두의 근원. 오, 제드, 넌 정말 완벽해. 고동치는 새로운 우주. 음, 내 재능이 아깝지 않은 관객이군. 그쪽들하고 다시는 엮이고 싶진 않지만 여왕님을 위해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해두긴 했죠. 거룩하군. 난 자비 그 자체라고. 예술은 영혼을 꽃피운다. 광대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 온기가 가신 육신엔 아름다움만 남는다. 넌 이제 뭘까? 그리고 어떤 작품이 될까? 이 순간은 절대 놓칠 수 없지. 자야, 섭리는 맞서는 게 아니라 음, 받아들이는 거야. 희열 그 자체야. 바루스, 널 겹겹이 둘러싼 껍데기 아래 음, 숨겨진 빛이 있었구나. 이 광활한 우주에 별과 나 단둘이서 무한함에 몸을 맡겨라. 타락한 존재, 그 정점에 내가 있지.
둘. 아름다움은 존재 아래 까마득한 곳에 숨어있는 법. 난 만물에 영감을 불어넣지. <laughs> 음, 큰 별, 작은 별, 큰 별. 아니, 그 별 말고 그거 아니야. 우주의 최후는 종말. 그 종말에서 걸작을 창조하리. 이것 또한 위대한 걸작의 일부. 너의 공허함을 채워주마. 내 방식으로. 성스러울 정도야. 만물과 한 몸이 되게 해주마. 그대만을 위한 우주의 선율. 난 영감에 목마른 예술가. 별들이 지켜보고 있다. 종잡을 수 없는 별 아니면 붉게 빛나는 큰 별, 넌 뭐가 어울리려나? 대답해, 대답하라고 약한 공연을 다시 시작하자. 셋! 형체 없는 시간의 바다, 그 바다가 내 앞에 밀려든다. 그리고 속삭이지. 진, 우리가 너의 진정한 얼굴이야. 소멸, 음, 그 미묘한 우아함이란 영겁이 손짓한다. 반짝반짝 작은 별. 네가 만들 작품을 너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나의 뮤즈는 완벽만을 추구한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좋은 작품이 되겠어. 찬란한 종말에 눈이 부실 거다. 아우렐리온, 네 생각에도 <laughs> 정말 웃기지 않아? 너희 족속의 작품 따위가 <laughs> 취향 않다고 남아있는 게? 황금이라 <laughs> 작품에 잘 어울리겠군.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줬잖아. 예술에 선사하지. 은하계 파괴라. 음, 진부한 해석이군. 넌 영겁의 캔버스를 덧칠하는 예술가라고. 음, 그래 바로 그거 그거 아니야. 크기 바꾸지 마. 아, 얘는 왜 또 여기 있니? 형제여, 난 절대적인 존재야. 방해하지 말라고. 널 다시 완전하게 해주마. 눈부시게 아름다워. 은하계 학살자, 어, 진부하기 짝이 없군. 내 손을 거치면 넌 걸작이 될 거다. 내 손짓 한 번에 모두가 사라지리라. 암흑의 별, 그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나의 뮤즈야. 천박한 너희 따위를 위한 것이 아니야. 라칸, 고작 그런 싸구려 무대에 서는 거야? 음, 하, 하긴 <laughs> 네가 큰 물에서 논 그릇은 아니지. 껍데기뿐인 꼬맹이는 별빛 속에서 소꿉장난이나 해. 여긴 진짜 예술이니까. 예술가는 사라져도 작품은 남는다. 언제나 어디서나. 쓰레쉬, 작품의 가치를 이해 못하는 예술가. 그것 자체로 비극이로군. 셋! 너희가 문을 열었나? 음, 좋아. 마치 기분 전환이 필요했다고. 선택받은 자여, 축복을 누려라. 완벽은 소멸로부터 탄생한다. 어디에서 영원을 함께할까? 이 공허함을 반드시 채우리. 이 또한 예술인가? 춤을 춰라. 존재란 음, 끝없는 고통. 그런 저급한 것도 예술인가, 쓰레쉬? <laughs> 예술은 계속되어야 한다. 난 왕좌를 잃은 신이자 영감에 굶주린 예술가. 내가 입을 벌리면 그 속으로 별들이 쏟아지지. 그래, 좋았나? 너희들의 그 진부한 야망 타령은 이제 음, 여기까지. 천상의 예술에 검열할 순 없어. 이건 신성할 지경이잖아. 예술적 가치라고는 없는 우주 쓰레기들. 내 무대에 너희를 위한 자리는 없어. 몰락의 순간이건 어, 아름다워. 하나, 너도 함께 걸작을 만드는 거야. 그곳으로 너무 조잡해. 내가 직접 없애주지. 네! 신의 경지로군. 천상의 음악에 귀를 기울여라. 내 두 눈엔 보여 무한한 별들의 움직임이. 무한한 심연이 널 삼키리라. 너의 최후에서 무한한 가능성이 열린다. 여백의 미는 음, 천천히 음미할수록 좋지. 나는 무한하다. 진정한 걸작인 무 앞에서 너희는 모두 조잡한 모조품일 뿐. 이 허기가 날 재촉한다. 시공간을 초월한 울림. 신을 두려워할 세상이 없다면 신이 무슨 의미가 있어? 네! 내 가면 뒤엔 광활한 우주가 있지. 내 손으로 창조하려는 그 우주가. 쓰레쉬, 넌 네가 꽤나 잘난 줄 알지? <laughs> 내 눈엔 삼류도 못 돼.
내 전능함을 비추는 거울, 그 거울을 조각낼 한 발의 정탄. 새로운 별의 탄생. 아, 걱정하지 마. 네가 원하는 건 모조리 보여줄 테니. <laughs> 어, 어. 운명이 샛별 후에 미소 짓는군. 그 미소 내가 곧 거둬주마. 모든 존재를 지워주지. 내 관객들은 항상 최고만을 원하니까. 난 어떤 작품이 되려나. 내 손끝에서 태어난 영원. 이제 영원히 함께하는 거야. 커튼콜 직전 운명의 피날레를 장식할 순간. 무의 경지, 그것만이 모든 것을 명료하게 비춰주지. <laughs> 그래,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 끝없는 시련이 바로 내 무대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난 꿈꾼다. 적막하고 차가운 세상을. 여백의 미를 위해서는 음, 나란 존재도 지워야겠지. 네 몸 구석구석에서 들리는 두려움의 선율. 원시적인 작품이군. 예측할 수 없는 건 이해하려 들지 마. 신성한 영감이 솟구친다. <laughs> 좋아서 하는 거라고. 우주가 적막하다고 비명을 지르며 고동치고 있는데 별이 이끄는 여왕님, 절 알아보시겠어요? 별들이 줄을 서리라. <laughs> 그런 웃기지도 않은 소리는 역시 나! 마음에 드시나요? 역시 예술에 일가견이 있는 여왕님은 뭘 좀 아시네요. 은하계나 자야나 다 사그라드는 불꽃일 뿐. 어, 어, 어. 모든 걸 느끼고 싶어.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 네. 하라. 너희는 그저 내가 당기는 끈에 맞춰 움직일 뿐. 내겐 오직 사랑뿐. 별빛이 하늘을 타고 흐른다. 카르마, 넌 평화의 행성계에서 태어났다지? <laughs> 아, 우습다 못해. 한심하군. 예술의 정점은 바로 여백의 미. 내 두 눈이 되어준 별들. 결국 내 손으로 하나하나 꺼뜨려야 할 텐데. 바로스, 네 속엔 네가 너무도 많은 걸 잘 알아. 하지만 양보단 질이야. 양보다는 질. 창조와 파괴는 <laughs> 같이 있어야 빛을 발하지. 네! 똑바로 봐. 널 위해 준비한 거니까. 아, 쉔. 안타까워. 망가진 구도에 영감 없는 눈, 실패자였던 아버지의 검까지. 내 얼굴이 궁금해? <laughs> 찾았다. 소나, 난 네 선조들을 좋아했어. 모두 다 죽었지만 안목 하나는 탁월했거든. 이 총탄이 널 낙원으로 인도하리. 음...
음.